또 성령의 역사에 대한 얘기를 쭉 했습니다. 성령의 역사하면은 우리 모든 것이 다 바꿔져요. 인격적인 주님을 진실하게 만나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령은 역사한다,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오늘 여기 보니까 십육 절에 처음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그랬어요. 너희는 너희가, 이 말에 누굴 얘기하느냐? 좁게는 여러분을 얘기하는 거지만 넓게는 하나님의 자녀요, 구원받은 그 한 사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은 너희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너희 속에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예? 너희는 너희가 그랬는데 그 속에 여러분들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갑니다. 아멘? 대답 크게 좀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을 신자라 그러잖아요. 신자. 근데 신자란 말을 쓰지 말고 성도란 말을 쓰는 게 더 합당한 것 같아요. 성도, 거룩할 성자에다가 도자는 백성 도자거든요. 거룩한 백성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구원받은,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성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도라고 부르는 그 속에 축복이 들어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너희는 너희가 그랬는데 그 속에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정체성이 들어있다고 봐야 돼요. 아이덴티티라 그러잖아요. 아이덴티티. 그러니까 나는 누구 앞에든지 당당하게, 오전에도 누가복음 십오 장에는 탕자의 비유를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수년 동안 아버지 것을 다 이렇게 달라 그래가지고 말이죠. 지 것도 아니면서 아버지 것을 다 멀리 가서 다 허랑방탕했던 아들이 자기를 잃어버렸던 자기를 다시 되찾아가지고 돌아와서 하는 말이 나를 앞으로는 종이라고 불러달라 그러니까 아버지는 어떻게 했다 그랬죠? 절대로 나는 너를 종이라고 부를 수 없다. 너는 내 아들이다. 마지막에도 인정했잖아요. 죄를 지었다고 아들이 아니라 이거예요. 나쁜 짓을 했다고 아들이 아니다. 저 뭡니까? 나쁜 짓을 했다 해서 다르게 부르는 게 아니라 혈통적으로 아들이라 이 말이에요. 양자의 영을 받은 여러분은 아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적어도 성도라고 할 때는요, 발판 열 가지는 꼭 좀 붙잡고 있어야 돼요. 발판 열 가지. 근데 먼저 우리가 좀 알 것은 신학생들 있잖아요. 신학생들이 목사가 되기 위해서 훈련을 받아요. 신학교 들어가면은 여러 가지 학문을 배웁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관한 학문이라 그래서 신학이라 그래요. 하나님에 관한 학문이라 그래서. 근데 신학을 따질 때는, 그러니까 신학의 꽃을 얘기할 때는 조직신학을 얘기하거든요. 조직신학, 성서신학도 있고 윤리, 윤리학도 있고 그러는데, 조직신학을 얘기할 때는 뭐냐? 제일로 중요한 게 이 땅에 자존자로 계시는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 속성이 뭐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다 이걸 밝히고 있는 게 신론이라 그래요. 신론. 하나님에 관한 공부를 한다 이 말이에요. 근데 학문적으로도 그렇지만은 실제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돼요. 하나님에 대해서 신론. 그래서 여러분들 신론에 대해서는 우리가 저 뭡니까? 하나님에 관한 속성, 또 하나님에 관한 내재적 특성, 이런 거에 전부 다 우리가 알고 나서 하나님에 관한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모릅니다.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게 최고의 만남이에요. 요걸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은 말이죠. 우리 인간을 창조했어요. 인간을 창조했다 그래서 인간이 뭐냐? 라고 공부하는 게 뭐냐면은 인론이라 그래요. 인론. 인간이 뭐냐? 인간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공부하는 거. 근데 아무리 인간에 대해서 떠들어대고 신학교에서 가르쳐도 중요한 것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보다 더 중요한 거 없어요. 하나님이 인간을 지을 때 어떻게 지었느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에 충만하라. 바다의 고기와 한, 뭡니까? 땅에 움직이는 모든 것을 다스리라 그랬잖아요. 그게 인간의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을 할 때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이십팔 절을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셨는데 창세기 삼 장 문제에서 인간을 떠나게 돼버렸어요. 하나님을 떠나게 돼버렸어요. 왜 떠났느냐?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도 너무너무 멀리 떠났는데 그 멀리 떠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보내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누구냐? 그리스도가 어떤 일을 했느냐? 그리스도에 대한 쭉 이렇게 공부를 가르치는 게 기독론이라 그래요. 그리스도론, 기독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분이 오셔서 우리 인간을 어떻게 했다고요? 구원했단 말이에요. 어떻게 구원했느냐? 구원이 뭐냐? 이걸 설명하는 게 구원론이라 그래요. 이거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건 신론, 기독론, 인론, 그 다음에 구원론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에요. 이렇게 구원론에 대한 걸 쭉 가르치는 겁니다. 그런데 구원에 관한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또 우리가 뭐 하느냐? 종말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 거냐? 또 종말에 우리가 죽으면은 천국 가고 지옥 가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종말론이라고 또 가르쳐요. 종말론. 그 한 학기 우리는 이런 걸 한 과목을 공부를 하는 겁니다. 신론에 대한 한 과목, 또 인론에 관한 한 과목, 이렇게 쭉 이렇게 공부를 하는 거예요. 또 그 다음에 하나님은 역사를 하는데 성령으로 역사한단 말이에요. 성령론이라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 대한 학자들이 쭉 이렇게 성령에 관한 것을 가지고 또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성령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느냐? 성령이 뭐냐? 성령 진리의 영이라 그러죠. 하나님의 영이고 그리스도의 영이고 말씀의 영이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의 영이다. 진리의 영이다. 이걸 가리키는 게 성령론이라 그래요. 근데 시대 시대마다 이런 성령론에 대한 가치가 또 틀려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중요한 게 뭘 가리키느냐? 아까 말했던 대로 이런 모든 것들을 구, 구원받는 사람이라 그래가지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곳이 어디냐? 교회론이라 그러잖아요. 교회. 교회에 대한 걸 공부를 쭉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론. 그러니까 신론, 인론, 구원론, 기독론, 성령론, 교회론, 종말론 이렇게 아홉, 일곱 가지 이런 것들을 신학교에서 조직신학 속에서 아주 핵심 교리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이런 것 조직적으로 공부를 안 한다 할지라도 꼭 좀 알아야 될 게 열 가지가 있어요. 그게 우리가 오늘 좀 한번 봐야 돼요. 첫째는 뭐냐? 하나님에 관한 거, 절대 주권을 가지고 움직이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믿으셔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 마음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마음대로 세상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인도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성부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지금도 그 하나님 절대 주권을 가지고 움직이고 계시는 하나님이셔요. 그 하나님은 누구에게도 영향받지 않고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이라 그래서 자존자라 그러죠. 절대 주권을 가지신 자존자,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이란 말. 영어로는 I am who I am이라 그래요. I am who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그러니까 말이죠. 요런 스스로 있는 계시는 하나님을 갖다가 무신론자들은 하나님이 없다. 얼마나 건방진 말입니까? 그 사람이 없다 그래서 하나님이 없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 자존자라 이 말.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이다. 우리는 이걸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우리 인생이 신앙생활을 하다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절대 주권 안에서는 이해가 안 되는 것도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렇게 이끌어 오셨구나. 이걸 볼 수 있는 것도 절대 주권 안에서 이런 게 답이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리고 성자 하나님. 성자 하나님은 그리스도이신데 우리 인류의 주인공이시고 역사의 주관자가 되셔요. 그러니까 역사의 주관자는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기원전을 갖다가 무슨 말이 뭐라고 하죠? 기원전. 영어로 뭐라 하죠? 비씨라 그러잖아요. 비씨가 무슨 말이죠? Before Christ예요. 그리스도 오시기 전을 갖다가 Before Christ라 그러잖아. 비씨. 그리고 그분이 오셨다 그래서 Anno Domini 에이디라 그래요. 그 역사의 중심에 그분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분은 우리 인류의 주인공이셔요. 이걸 딱 붙잡는 게 성자 예수님이에요. 성자 예수님, 우리는 열 가지 발판 속에서 이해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우리의 구주, 우리의 그리, 구세주, 우리의 그리스도다 이렇게 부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분이 말이죠, 힘이 있어요. 또 그분이 능력으로 역사하셔요. 뭐냐, 성령이잖아요. 성령 하나님. 그래서 성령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를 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으로 역사하고 계시는데 그분의 능력, 이걸 말할 때 성령의 역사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이 지구상에 딱 소개하고 있는 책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근데 그분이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이걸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뭐라고요? 성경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에 대해서 우리는 제대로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지구상에 유일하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정확하게 밝히는 책이 성경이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스스로의 권위를 가지고 있어요. 또 성경은 말씀이 이루어져요. 또 성경은 영원 불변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성경에 기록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가지고 뭘로 만들어 놨느냐? 성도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따라서 해봅시다. 여러분은, 따라서 해봐요. 여러분은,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이다. 여러분은, 그럴 때 나는 그래야죠. 여러분은, 나는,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하나님의 성전이라 성령이 거하는 성전이라 이 말이에요. 오늘 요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전이라 그러잖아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가운데 거하고 있다. 믿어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성도들의 모임을 뭘 한다고요? 교회라고 하는 겁니다. 개인을 말할 때는 성도, 신자 이렇게 얘기했지만 성도들의 모임할 때는 교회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는 보이는 교회가 보이지 않는 교회가 있고 그래요. 보이는 교회는 뭐라 그러죠? 눈에 보이는 건물을 갖다 얘기할 때 보이는 교회 얘기를 해요. 보이지 않는 교회는 뭐냐? 성도들의 모임을 갖다가 교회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걸 여러분들 잊지 마셔야 돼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여섯 번째는 뭡니까? 성도들이 사회생활을 하고 세상을 살아나가요. 그럼 현장, 살아가는 현장이 뭐냐? 선교지예요, 선교지. 그러니까 내 주변은 항상 하나님이 일하시는 선교지라는 걸 잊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선교지에서 위 축복을 전달하는 선교를 하고 있는 나라, 요걸 여러분들 항상 붙잡는 게 중요해요. 자, 그리고 현장의 사람들의 생사화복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셔요. 그렇잖아요. 어느 누구도 여기서 예외가 없어요. 죽고 사는 거, 잘 되고 못 되고 전부 다 그 하나님이 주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게다가 이 땅의 사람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주 무대가 뭐냐? 사람들이라 그래요. 사람들. 동물들은 거기다 끼워놓지도 않아요. 사람들이 주 무대에 살고 있잖아요. 세상이라는 무대에 살고 있는데 여기에 사람들은 때가 되면은 다 이 땅을 한 사람도 예외도 없이 다 떠나요. 때가 되면은. 그래서 시한부 인생이라 그래요. 때가 되면 다 떠난다 그래서. 그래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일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정한 일이라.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일이다. 죽지 않고 영원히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다만 영생은 뭐냐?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서 금생과 내생에 삶은 사람은 영생을 얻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믿는 사람들을 다 구별해가지고 뭐 때문에 불러냈다 그랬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함이라 그랬잖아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정말 중요하게 붙잡고 있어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은 무한한 인생을 사는 게 아니라 때가 되면 죽는다는 거 잊지 마셔야 돼요. 욕할 때는 모세에게 줬던 것을 딱 붙잡아 봐요. 시편 구십 편 십 절 뭐라 그랬습니까? 여기 보니까 우리의 인생은 길면 팔십이요 짧으면 칠십이라도 수고와 슬픔뿐이고 신속히 간다 그랬어요. 날아간다 그랬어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충성을 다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심판이 있단 말이에요. 내세가 있다니까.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일이요 후에는 심판이 있다는. 이 심판은 어느 누구도 피해갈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죽음 앞에 아무도 자유로운 사람은 어느 누구도 없어요. 이걸 잊지 말고 붙잡아야 돼요.
근데 불신자는 그 죽음으로 모든 것이 다 끝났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믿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새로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새로운 시작. 천국문으로 들어가잖아요. 죽는다. 천국문으로 이제 딱 열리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여러분 그게 얼마나 축복입니까? 고생도 없고 죽음도 없고 슬픔도 없고 뭐, 뭐 모자란 것도 없고 다 만족할 수 있는 천국이 우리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구원받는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은 전도하러 불러서 냈어요. 전도, 전도자에게는 상급이 다 있어요. 여러분 그걸 딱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이 열 가지 발판만 딱 붙잡아도 우리는 어디 가도 하나님 앞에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이 열 가지 믿음의 발판들 있잖아요. 이것은 그냥 외우려고 하지 말고 이해만 해도 말이죠. 내 믿음이 딱 들어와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의 자녀, 성도들의 삶 자체가 뭐냐? 성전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성, 성도는 뭐냐? 하나님의 성전이라 그랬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오늘 딱 붙잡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누구냐? 구원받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아니, 내가 구원받았어요. 또 우리 저 집사님이 구원받았어요. 다 구원받, 구원받은 사람이 한 사람인데 여러분의 구원의 가치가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의 구원의 가치는 얼마나 될까요? 예? 구원의 가치는 얼마나 될 것 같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말 그대로 어린아이들 표현을 딱 보면 하늘만큼 땅만큼이라니까 값으로 환산할 수가 없는 가치예요. 구원의 가치라는 것은 하늘의 빛처럼 영원토록 빛나는 그 가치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지구상에 인구가 얼마나 되죠? 칠십억. 작년에는 칠십억이라 그랬어요. 작년에, 재작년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근데 깜짝 놀랐어요. 천구백, 아, 자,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 작년이죠. 작년에 전 세계 인구가 얼마나 되느냐, 팔십일억이 딱 됐더라고요, 벌써. 일 년 전이에 벌써 삼월 달이니까 십일 개월 전에 팔십일억이라 그랬다니까. 그러면 이제 구십억이 뭐, 구십억이 되겠죠? 먼저 아직까지는 통계치가 안 나왔으니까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삼일로 했을 때 팔십억이라니까.
팔십억 인구 가운데 구원받는 사람은 얼마 안 돼요. 그렇게 따져보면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치를 한번 생각, 환상을 한번 해보시라고요. 사람의 가치는 어마어마해도 구원받는 사람의 가치는 거의 비교할 수 없는 가치라는 거 잊지 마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 박주리 집사님이 박주리 집사님이죠. 저 뒤에 눈에 딱 보이니까 박주리 집사님 제일 먼저 보이네. 우리 저기 누굽니까? 오, 오 집사님하고 둘이서 같이 이렇게 유치원을 갔어. 지금은 이제 학교 다니지만은 유치원에 부모 초청해 갖고 다 보내잖아요. 그러면은 초청에 딱 갔을 때 그 애들이 한 스무 명, 서른 명 이렇게 좀 유치원생이 논단 말이에요. 두 분의 관심은 제일 어디가 있을까? 예, 유치원에 갔어. 누구한테? 애기한테가 아니라 다 애기잖아요. 누구한테? 우리 아들한테. 우리 아들한테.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관심은 팔십억 인구가 되는 이 땅의 사람들의 관심이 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에게 관심이 다가 있다는 거 잊지 마셔야 돼요. 똑같아요, 여러분들. 그 인간의 가치라는 건 말할 수 없이 크지만은 구원받는 한 사람의 가치는 비교할 수 만큼 크다는 거 잊지 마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바울이 그러잖아요. 너희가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가운데 가는 걸 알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그게 아닌데 구원받는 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고 있다. 이걸 여러분들이 딱 붙잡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구원받은 자 안에 내주 하신단 말이에요. 이걸 여러분들이 자다가도 하나님께 감사함에 깨어있어야 될 그런 가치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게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을, 하나님의 생명을 희생하실 만큼 여러분의 가치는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거 잊지 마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그분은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어요. 또 부활하신 그분이 영으로 내 안에 찾아오셨단 말이에요. 영으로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성령의 전이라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원받은 한 사람의 가치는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어마어마한 축복이 들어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십육 편 삼 절에 보니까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하나님의 관심이잖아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관심이 다가 있다는 거 잊지 마셔야 돼요. 그리고 시편 십육 편 사 절에 다윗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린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지만은 내가 그들이 드린 피의 전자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을 그 입술로 부리지 아니하도다. 하나님의 관심은 온통 믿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에게 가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을 했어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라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게 우리 속에 들어와 계신단 말이에요. 요번에 사고 난 덕택에 엠알아이를 좀 찍었거든요. 그때 돈이 없어가지고 못 찍었어요, 이걸. 그랬는데 마침 잘 됐다 싶어서 엠알아이를 찍었더니 이쪽에 말이죠. 협착증이 굉장히 크게 났더라고요. 딱 이렇게 그쪽만 푹 들어가 있어. 그래서 아니 어떻게 이걸 보이지 않는 걸 이렇게 찾아낼까 싶었는데 뭐 다, 다 이렇게 단층 촬영하면 다 나오더구만요, 그게. 여러분들, 근데 성령의 역사는 단층 촬영을 해도 안 나와요. 근데 뭘로 하느냐? 믿음으로 할 수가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딱 믿음으로 붙잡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 같이 한번 찾아봅시다. 시편 백십육 편 십오 절. 다 같이 한번 찾아봅시다. 시편 백십육 편 십오 절. 자, 찾아봅시다 한번. 자, 찾아, 찾았습니까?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견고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히 여긴 것이로다.
맞아요. 시편 백십육 편 십오 절.
네.
자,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죽음마저도 아주 귀중하게 보신다는 거 잊지 마셔야 돼요. 그러니까 태어나면서 마음대로 태어나지만은 천국 가는 건 내 마음대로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구원받은 사람만이 갈 수가 있다는 거 잊지 마셔야 돼요. 여러분의 가치는 하늘로도 땅으로도 헤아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귀중히 보시는 여러분의 가치라는 거 잊지 말고 내 가치가 얼마나 되느냐 헤아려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내 가치를 온전히 알고 하나님 앞에 나를 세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나는 하찮은 존재가 아닌 걸 감사드립니다. 별것 아닌 줄, 아닌 걸로 아는 것 아니라는 걸 분명히 믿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 끝까지 붙잡고 나를 존귀한 자로 만들어갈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